브러쉬를, 어머! 헉, 진짜 부드러워. 웬일이야. 괜찮나요? 얼굴에 적당량을 덜어 피부에 따라 부드럽게 마사지 해줍니다. 손에 얼굴에 적당량을 덜어서 하라고 하거든요. 오늘은 맥스클리닉 임페리얼 캐비어 오일 폼으로 클렌징 해볼 거예요. 일단 패키지가 플라스틱이긴 한데 검은색이어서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1단계는 오일 클렌징하고 2단계 거품 클렌징 해서 2단계로 할 수 있는데 이게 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듀오 엠버 블러쉬가 이게 진짜 되게 부드러워 보이거든요. 이게 사진이나 뭐 이런 걸로 잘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세상 부드럽다는. 정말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러워요. 이걸로 같이 거품 클렌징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요. 일단 1단계로 손에 펌프형 용기, 약간 갈색, 흐르는 제형, 흐르는 갈색 제형으로 약간 금처럼 반짝거리는 느낌. 냄새도 좋아. 이렇게 녹지는 않고 약간 되직해요. 그래서 지금 피부 화장한 상태거든요. 이게 약간 되직하니까 문지르면 그냥 이렇게 하얀 거품이 나고 물 묻혀볼게요. 거품이 엄청 풍성해. 그죠? 입술까지. 냄새가 너무 좋다. 브러쉬 한번 써볼게요. 브러쉬를, 어머! 헉, 진짜 부드러워. 웬일이야. 진짜 부드럽구나. 뭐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진짜 부드럽다. 이렇게? 그리고 잔여물을 잘 닦아주는 게 포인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정에 사용하실 때 깨끗이 닦아서 잘 말려두는 거 잊지 마세요. 물로 세안해 볼게요.
땡기는 스타일이 아니고 촉촉한 스타일. 촉촉해요. 물기 한번 닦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모공이 조금 넓어가지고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상쾌해요, 되게. 당기지 않고 촉촉한 스타일이고 진짜 좀 상쾌해요. 그리고 미세한 브러쉬가 이렇게 쭉쭉쭉쭉 다 닦아서 그런지 굉장히 세안이 잘 된 느낌이에요. 원래는 이렇게 한번, 저는 집에서 한번 한 다음에 2차 세안을 하는데 진짜 오일로 한번 하고 거품으로 다시 한번 하니까 2차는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괜찮나요?